안녕하세요, 미니컵라면입니다. 제가 오늘은 시내 후기 찍을 건데요. 제가 저번에 뭐지 집 소개 찍은다 했는데 좀 시간 되니까 집 더워져가지고 찍을 수 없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건 없던 걸로 하고, 그리고 오랜만에 영상 올려서 굉장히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화장품을 샀는데요. 총 만 원이 들었습니다. 자, 먼저 굉장히 유명한 더샘의 컨실러입니다. 더샘 오천 원짜리 컨실러 굉장히 다 아실 거예요. 유명하니까. 이건 더샘에서 줬는데 뭔지 몰라요. 그냥 엄마한테 줄 거예요. 자, 더샘 컨실러. 이거는 더샘 커버 퍼펙션 립 컨실러 팁 컨실러 피에이치 불 일 점 오 내추럴 베이지입니다. 야, 뜯어볼게요. 어, 잘 안 떨어질 것 같은데. 어, 안 뜯어져. 안 뜯어진다. 아. 자. 자, 뜯었고요. 아, 교환불이 불가합니다. 예. 그냥 이 정도만. 아, 손톱 너무 아파. 그냥 뭐 이 상태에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굉장히 피부톤이 건강해서 하얀, 좀 밝은 색은 안 맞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로 저 약간 아까워서 제가 이거 엄마한테 알바해서 한 거라 한 이 정도만. 아, 아까워. 이런 걸로. 여기 핑크, 약간 핑크기 아까 테스트할 때 있었는데 이거를 굉장히 좋아요. 잘 가려지고. 근데 피부톤에 맞긴 한 거야. 잘 산 거겠죠? 음, 역시 더샘은 좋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섀도우. 이거는 에뛰드에서 샀는데요. 음, 에뛰드 룩앤마이 아이 카페 이백 년대 초코 가게입니다. 이거 굉장히 색깔 이쁘더라고요. 펄이 막 그렇게 많지도 않고, 아, 안 뜯어져. 아니, 이게 너무 싫어. 막 끈적이고 막 그런 거. 아, 너무 싫어. 아, 끈적이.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안 떨어진다. 이거 꽤 오래됐나봐요. 막 더우니까 막 여기 끈적이가 묻은 거겠지? 아, 끈적이 여기 묻었음. 난 이런 게 너무 싫어요. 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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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팁. 어머. 몰라, 이건 그냥 가위 좀 이따 자를래. 색깔 보여드릴게요. 아, 역시 에뛰드 이렇게 하트 하트 해야죠. 아, 이거 아까워 쓰기. 그냥 약간 그래, 요 정도만. 굉장히 연하게 발리는데 발색은 굉장히 좋아요. 굉장한 브라운기가 있으면서 펄은 막 그렇게 많지도 않고 거의 매트하다 보시면 되고요. 약간 붉은기 도는 브라운 그런 색깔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휴, 미샤의 프로. 아, 그리고 이거는 삼천오백 원이에요. 아, 미샤의 프로입니다. 뷰러, 뷰러, 미샤의 뷰러. 이거는 천오백 원짜리입니다. 원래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사려고 했는데 사고 보니까 이게 좀 더 좋아 보여서 그냥 샀어요. 이걸로. 자, 어디 보자. 여기 미샤 퍼펙트 아이래쉬 컬러. 자, 천오백 원짜리. 여기 리필용 여기. 요거 버리지 말라 했어요. 이건 천오백 원짜리. 아, 와. 아, 안 뜯어져. 음, 못 가, 못 가, 못 가. 과연 좋을까요? 나 이거 뜯으면 이거 변하는 그건데. 이야. 나왔다. 더럽게 안 빠지네. 됐다. 어허, 어허, 어허. 굉장히 뭐 뻑뻑하진 않고 좋습니다. 캬, 아, 다시. 자, 이렇게 시내 후기 올렸고요. 영상, 영상 오랜만에 찍어서 굉장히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미니컵라면이었고, 이거 말고 싸고 더 좋은 제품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미니컵라면이었습니다.